캠핑장, 아, 가보셨으면 그게 얼마나 하나요? 돈이. 이게 몇 명 정도 갈 수 있고 얼마나 하는지, 거기에 막 바베큐 시설 이런 걸 이제 빌려서 쓰는 건지 미리미리 알아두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이상하게 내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찾아서 얻은 정보는 금방금방 까먹어요.
Got him!
뭐야 이거.
Fighting time!
금방금방 까먹는데 이렇게 누구한테 들어서 아는 거는 이게 금방금방 안 까먹더라. 아, 정말요? 그렇겠어? 일 박 이 일이 한 십만 원 되는 거예요? 네, 재료는 일단 다, 다 들고 가죠. 뭐 캠핑장이니까. 그러니까 자릿세가. 자릿세랑 이제 물품, 물건 좀 빌려야 될 거 아니에요. 텐트 같은 거 빌리거나, 이렇게 뭐 아까 바베큐 이렇게 하는 거, 도구 같은 거.
Guess I'm just joking. Gotcha!
뭐야. 팅.
There can't really be a place where people go into big buildings and give away all their money just to watch someone flip paper squares on a table.
아, 왜 이렇게 뭐가 많이 오냐? 사인은 십오, 십팔만 원. 뼈를 부수는 자.
You got
맨발 신고 아주 잘 돌아다니네.
the herbs.
Mantis Gauntlet 또 얻었네요. 예, 이거는 고치죠. 좀 새로운 무기를 좀 써볼까? 매그넘 리볼버는 원래 있던 거고. 이거 사십오 구경 권총. 어, 이거 그거네. 아까 내가 구 밀리미터 권총이라고, 구 밀리미터 권총 아니냐고 했던 게 이거, 이거네. 맞죠? 어. 데미지는 뭐 그렇게 좋진 않네요. 이건 이거고. 맞으면 기절하는 거. 이건 멘티거스는 그냥, 그냥 이렇게 생겼, 생겼네요. 헌팅 샷건.
오! 이것도 여기 전용인가? 세시카 보면 똑같겠죠? 네, 똑같네요. 뭔 이렇게 바-, 손바닥에다가 피를, 피치를 해놨어, 이거. 이, 이건 또 누구야? 뭐가 빨간 점이 있는데? 쥐다. 거대한 쥐다. 내가, 어, 좀, 어, 그냥 가보고 싶긴 하다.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 그런데 가보고 싶긴 한데. 클라우드님은 엠티나 이런 걸로, 예, 한 많이 가, 그런데 놀러 가면은, 예, 갈 수 있겠다. 좀 편하게. 편하다기보단, 아, 뭐야, 이거. 자이온 사막이. 갈 사람이 있으니까. 애들이랑 같이 가면 되니까. 좀 자연스럽게 젊음을 즐기면서. 야, 머리. 어우, 캠핑을 좋아하시는 거구나. 잠깐만. 근데 클라우드님이 그, 그거 하자, 한다고 하지 않았나? 그거 해봤다고 하지 않았나? 이거 계란 타이머? 뭐야 이거? 어우, 겁나 크네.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가 클라우드님이었던 것 같은데?
Why do you carry all those bottle caps anyway? They jangle like crazy.
아, 잘라. 하긴 내가 겁나 많이 들고 다니긴 하지. 자, 열쇠를 또 찾았대요. 오! 스노우글로브. 아, 누구였더라? 피아노 잘 치신다고 하신 분이 있었는데 오 년 쳐가지고. 아, 기타는 좀 치실 줄 아시나 보구나.
매우 쉬움. 예, 하나만 나옵니다. 왜요? 전자 피아노도 가지고 다닐 수 있잖아. 아닌가? 생존킷. 올인원 생존킷. 아, 누군가 피아노를 굉장히 잘 쳤다고 했는데 한번 전에 방송했던 거를 좀 어제였나? 엊그제였나? 찾아봐야 되는데. 찾아봐야겠다. 다시 보기로 직접. 이럴 땐 좋구만. 어허. 서바이벌 기어를 여기 얘네들이 받았으면 나한테 굉장히 도움이 됐, 됐었을 텐데. 예, 결국 못 받은 것 같네요. 예, 뭐 도시락이나 가지고 가죠. 오, 뭐야. 너무 밝다 이제. 너무 밝아졌어요. 자, 이제 위에 하나 더 있네요. 혹시 그거 칠 줄 아나요? 그 시간, 그 뭐지? 학교에서 배운 것.
Fighting time. Gotcha!
근데 예전에 기타 배워보고 싶었을 때 그거 노래를 치고 싶었었는데. 금속 부품. 브랜드 리아이요? 왜냐면 금속 부품 아까도 해서 찾았지만, 어, 지금 그걸로 칩을 만들 수 있죠? 핵분열 건전지로. 딴따란 딴딴딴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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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 이게 뭐냐면은요,
Whoa! Here we go!
학교에서 배운 거.
There can't really
이게 말죽거리 잔혹사의 오에스티인가 막 그럴 텐데.
to big buildings and give away all. Whoa! Here we go!
재료 정말 많구나. 주머니지가 있어서 천만 다행이다. 천만 다행이다 진짜. 나는 튼튼한 등짝, 주머니 퍽, 아 주머니지. 거기에 플러스 그 무거운 거는 반절로 줄여주는 거, 그거까지 찍었기 때문에. 말죽거리 잔혹사 오에스티라고 하면 아마 나 의학이 낮은데 어떡하지? 고압탄, 블랙커피, <gasps> 인트가 사가 올라. 오염된 음, 물품으로 교체한다. 소독한다. 소독한다. 자, 모든 걸 완료했어요. 이제 저리로 가면 되는데, 어, 저기 이제, 이제 좀 뭔가 팔고 할 수 있겠군요.
Whoa!
어, 뭐야?
Here we go! Gotcha!
침대 옆에. 침대 옆에 가방? 어, 그러네. 야, 이걸 또 어떻게 보셨대? 목동 카우보이 모자. 아, 대단하다 진짜. 아, 내가 누카콜라 가지고 가야지. 안 가져가는 버릇이 들어가지고 잘 안 가져가려고 하네. 감사합니다. 놓고 갈 뻔했는데. 어, 폭풍 카보이, 목동 카보이 모자를. 이게, 이걸, 이걸로 이거는 쓰게 된데, 이걸, 아, 이게 근데 더 좋네.
이게 더 좋군요. <laughs> 야, 나만 파워 아머 입고 다니니까 뭔가, 어, 불공평해 보이죠. 근데 폴아웃 포에서 다크 브라더후드가 안 나오겠죠? 나오려나? 나오면 다크 브라더후드가 최강일 것 같은데?
Got anything bigger I can fight with?
예. 걔네들, 걔네들이 최강일 것 같은, 아, 아, 아. <laughs> 아, 아니, 그게 아니죠. 예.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 아, 맨날 까먹네. 아, 맨날 헷갈리네. 씨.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 여기도 있네, 이거.
That compass thing always knows where north is, huh? Even if it can't see the stars?
어, 원래 걔네들 그 순찰조가 두 명인가 세 명인가 그랬, 그랬죠. 걔네들, 걔네들은 직접 만드는 게 아니지.